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어, 지난번 LG에너지솔루션 두 번째 영상에 이어서요. 오늘은 주요 지수 편입 이슈 관련한 내용을 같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지수 조기 편입 가능성이 얼마나 될지, 지수 편입 이슈가 상장 후 주가 흐름에 미치는 영향이 또 얼마나 되는지, 과거 사례에 비춰봤을 때 언제 매도하는 게 좋을지 이런 것들을 가볍게 얘기해 보려고 하거든요. 여러분들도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지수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MSCI, 에프티에스이, 코스피 이백. 엠에스씨아이는 미국 모건 스탠리 캐피털 인터내셔널사가 작성하고 발표하는 세계적인 주가 지수고요. 글로벌 펀드의 투자 기준이 되는 그런 지표이자 최초의 국제 벤치마크로 활용이 된 지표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가장 어떻게 보면 자주 듣고 접하는 글로벌 지수 중에 하나예요. 미국계 펀드 자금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이 MSCI 지수를, 어, 벤치마크 기준으로 삼습니다. 에프티에스이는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와 런던 증권거래소가 공동으로 설립한 에프티에스이 인터내셔널에서 발표하는 글로벌 지수고요. 주로 영국을 비롯한 유럽계 자금 대부분의 투자 지침이 되어주는 그런 지표입니다. 코스피 이백은 우리 거죠. 한국을 대표하는 주식 이백 개 종목의 시가총액을 지수화시킨 것을 말하고요. 천구백구십 년 일월 삼일이 기준점이 돼요. 이날을 기준으로 해서 매일매일 이 이백 개 종목의 주가가 얼마나 변동이 되었는지를 나타내는 그런 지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딱 봐도 여기서 가장 영향력이 있는 지수는 엠에스씨아이인 것 같죠. 그래서 MSCI 지수에 대해서는요, 어, 좀 지적 대화를 위한 넓고 얕은 지식이라고 하죠. <laughs> 조금 얕게라도 개념을 잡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MSCI 지수가 어떻게 분류되는지만 아주 간단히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우선 주식시장 발전 단계에 따라서 국가들을 크게 세 개 카테고리로 분류를 하는데요. Developed Market, 선진시장, 그리고 Emerging Market, 신흥시장, 그리고 프론티어 마켓, 프론티어 시장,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현재 한국은 중국과 함께 Emerging Market, 이엠 시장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MSCI 이엠 지수에 한국의 주요 종목들이 편입이 되어 있겠죠? 그런데 여기다가 대형주, 중형주, 소형주를 나누는 이 사이즈별 지수가 또 세분화돼서 적용이 됩니다.
대형주는 시가총액 큰 종목 순서로 해서 전체 주식시장 유동시가총액을 칠십 퍼센트 정도 커버할 때까지의 종목군을 말해요. 그러니까 시총 상위 뭐 칠십 퍼센트까지의 종목을 담게 되는 거겠죠. 그리고 중형주는 팔십오 퍼센트까지, 소형주는 구십구 퍼센트 정도까지. 아, 그리고 여기서 유동시가총액이라는 것은요, 실제로 유통 가능한 주식수 곱하기 주가로 계산이 됩니다. 막 최대 주주들이 들고 있는 주식은 이들이 팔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 유통 가능한 주식에는 포함이 안 되잖아요. 그런 것들을 제외하고 계산한 유동 시가총액을 뜻합니다. 네, 여기서 대형주와 중형주를 합친 것이 MSCI 스탠다드 지수가 돼요. 이 MSCI 스탠다드 지수를 추종하는 펀드의 규모가 가장 크기 때문에 MSCI 중에서 가장 중요한 지수라고 합니다. 소형주까지 다 포함한 것은 MSCI 아이엠아이 지수라고 하고요. 아이엠아이는 Investable Market Index의 줄임말이에요. 자, 아무튼 대형주와 중형주를 합친 게 MSCI 스탠다드 지수라고 했으니까요. MSCI 스탠다드는 글로벌 시장의 유동시가총액 팔십오 퍼센트까지가 커버되도록 시총 상위 순서대로 종목을 담은 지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네, 그러면 이게 앞에서 시장별 분류에 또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를 말씀드릴게요. 앞에서 emerging market 분류에 코리아, 이 한국이 들어가 있었잖아요. 한국의 시가총액 일 위, 삼성전자부터 쭉 줄을 세워서 유동시가총액 팔십오 퍼센트가 될 때까지 종목들을 쭉 편입해서 만들어진 지수가 바로 MSCI 코리아 스탠다드 지수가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사이즈별로 더 지수를 세분화시킬 수 있는 거예요. 아무튼 스탠다드 지수가 가장 중요하다고 했으니까요. 우리의 종목이 편입이 될 때 MSCI 코리아 스탠다드 지수 안에 들어갈 수 있다면 가장 베스트인 거겠죠. 네, MSCI 지수의 얕은 지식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그렇다면 MSCI 지수 편입이 도대체 왜 중요하다는 걸까? 이게 주식을 그동안 안 했던 분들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거든요. 자, 앞에서 MSCI 지수는 미국계 펀드의 구십오 퍼센트가 이 지수를 펀드를 운용할 때 기준으로 삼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즉, 미국계 자산 운용사들이 펀드를 운용하면서 한국 시장의 비중을 좀 담고 싶을 때, 이 펀드 안에 한국 종목들을 사고 싶을 때 어떻게 종목을 선정할까요? 우리처럼 막 여러 가지 공부하고 따져보고 차트 돌려보고 그렇게 해서 종목을 살까요? 그렇지 않죠. 국가만 해도 몇 개인데 우리 국가의 우리 종목들도 <laughs> 다 파악을 하기가 쉽지 않은데 어떻게 다른 국가의 종목을 이렇게 공부를 다 하겠어요.
이럴 때 MSCI 코리아 스탠다드 이 지수를 보면 어쨌든 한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기업들, 해당 종목들이 담겨 있을 테니까 그 지수를 벤치마크해서 동일한 종목들을 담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종목이 MSCI 지수에 편입이 결정이 되면요, 대규모 해외 펀드 자금들이 유입될 수밖에 없겠죠. 수급적인 측면에서 엄청나게 강력한 그런 긍정적인 힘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사를 읽다 보면 뭐 패시브 펀드, 패시브 자금 이런 용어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패시브 펀드라는 게 특정 주가 지수를 구성하는 종목들을 그대로 따라서 펀드의 종목들을 담고 그 지수 상승률만큼의 수익률을 추구하는 펀드를 말하거든요. 뭐 코스피 이백 지수 수익률을 추종하려면 코스피 이백 지수에 담긴 종목들을 그 펀드의 비율대로 따라서 담아야, 그래야 당연히 비슷한 수익률을 낼 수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펀드를 운용할 때 특정 지수 수익률을 추종하는 펀드를 패시브 펀드라고 하고, 이때 펀드의 구성 종목을 담기 위해 필요한 자금을 패시브 자금이라고 합니다. 엠에스씨아이든 에프티에스이든 코스피 이백이든 이런 주요 지수의 어떤 종목이 편입이 되면 이 지수 수익률을 추종하는 패시브 펀드들이 당연히 엄청 많을 테고, 이 펀드들의 패시브 자금이 해당 종목에 유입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 조성이 된다. 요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LG에너지솔루션의 각 지수 편입 가능성을 이제 한번 따져봅시다. 먼저 MSCI 지수부터. MSCI 지수의 조기 편입이 되려면요, 조건이 상장 직후 시가총액 육조 원 이상, 유통시총 삼조 원 이상이면 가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이게 근데 완전히 정확한 기준은 아닙니다. 현재 LG에너지솔루션은 공모가 하단 기준의 시가총액이 육십 점 일조고요. 상단 기준은 칠십 점 이조 정도가 되죠. 그래서 시가총액 조건은 아주 여유 있게 통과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신규 상장 종목들은요, 유통시총 기준을 매우 깐깐하게 적용을 하더라고요. 크래프톤의 MSCI 조기 편입이 불발됐던 이유도 이 유통시총이 부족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무튼 엘지엔솔은 유통 가능한 주식이 공모 주주들의 주식이 전부인데요. 기관의 의무보유 확약을 적용하기 전에 계산한 유통 가능 금액은 십 점 이조 원이 돼요. 공모가 상단 기준으로요. 그래서 허들 대비 우선 충분한 여유가 있는 상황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MSCI 편입 가능성은 굉장히 다들 높게 점치고 있어요. 조기 편입이 결정된다면 상장 직후에 공지가 될 거고요. 상장 후 십 거래일째인 이월 십사일 종가에 MSCI 스탠다드 지수로 편입이 될 예정입니다.
네, 다음 에프티에스이 지수도요. 조기 편입을 위한 조건은 엠에스씨아이하고 비슷한 수준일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조기 편입이 결정되면 상장 직후에 공지가 되고요. 그러니까 상장일에 아마 상장일 장 마감 후 이때 공지가 될 거고, 상장 후 오 거래일째인 이월 삼일 종가에 편입이 될 수 있다고 하네요. 근데 정확한 에프티에스이 편입 조건은 파악이 잘 안 되나 봐요. 그래서 저도 유안타증권과 유진투자증권의 리포트를 참고하기는 했습니다. 자, 다음 코스피 이백 지수는요. 상장 후 십오 영업일 평균 시가총액이 유가증권 시장의 시총 오십 위 이내에 들어간다면 특례 편입, 조기 편입이 가능해지거든요. 카카오페이나 크래프톤 요때 미리 공부를 했었죠. 아무튼 조건을 만족하면 가장 빨리 도래하는 선물 만기일, 올해는 삼월 십일이에요. 이때 특례 편입이 가능해집니다. 자, 지금 공모가 하단으로나 상단으로나 시가총액이 이미 삼 위 수준이라서 오십 위 이내에 드는 건 어렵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문제는 유동비율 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조건도 만족을 시켜야 된다는 유안타증권의 리포트가 나왔어요. 현재 엘지엔솔의 유통가능 물량은 십사 점 오삼 퍼센트 수준이거든요. 여기에 기관들의 의무보유 확약까지 적용이 된다면 십 퍼센트 미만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조금 큽니다. 그러면 코스피 이백의 조기 편입이 어려울 수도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인지 이번에 기관 투자자들이 의무보유 확약 기간을 길게 잡지 않거나 확약을 안 하거나 하는 경우가 꽤 많을 것이라는 추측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혹시 코스피 이백의 조기 편입이 불발된다면 어, 정기 변경일인 유월까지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 정리, 엘지엔솔의 상장 후에 에프티에스이, MSCI, 코스피 이백 순서대로 주요 지수의 편입이 가능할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데, 표의 비고란을 보시면 에프티에스이는 이월 삼일 조기 편입에 실패하면 유월까지 또 기다려봐야 하는 상황인 거고요. 엠에스씨아이는 이월 십사일 조기 편입이 불발되면 이월 이십팔일이 정기 그 분기 변경이에요. 그래서 이때를 다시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기는 합니다. 코스피 이백은 삼월 특례 편입 안 되면 유월까지 기다려야 되고요. 그리고 하늘색으로 음영 칠해진 부분이 rebalancing 규모, 즉 패시브 자금의 규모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해당 지수에 편입이 됐을 때 이 지수를 추종하는 펀드의 자금 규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공모가 상단 기준일 때 어느 정도 규모인지 그냥 체크하시면 되겠고요. 생각했던 대로 MSCI rebalancing 규모가 가장 큽니다. 자, 여기까지 주요 지수의 조기 편입 조건과 가능성을 체크해봤고요. 이제부터는 과거에 대형 아이피오들의 관련 사례 발생 시에 주가 흐름이 어땠는지를 같이 살펴보면서 일정에 맞춰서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을지 생각해보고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가장 최근에 상장한 카카오페이부터 같이 보자면 상장은 십일월 삼일에 했고요. 상장일 종가 기준의 수익률은 백십사 퍼센트 정도 됐어요.
상장일 이후에 며칠간 하락세를 보이기는 했지만 상장 때부터 뭐 코스피 이백의 조기 편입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이 됐었잖아요. 그래서 며칠 지나고 나니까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유입되면서 주가 쭉 끌어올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코스피 이백의 조기 편입일이 십이월 구일이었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 추종 자금이 들어왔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rebalancing일은 십이월 구일이지만 최고가를 찍은 날은 십일월 삼십일이었습니다. 즉, rebalancing일보다 그 전에 미리 고점을 찍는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공모가 기준으로 해서 최고가까지의 수익률은 백칠십육 퍼센트나 됐네요. 이렇게 표랑 차트를 같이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현대중공업도 마찬가지로 십이월 구일에 편입이 되기는 했는데요. 드라마틱한 상승 흐름이 그 전에 나와주지는 않았어요. 대신에 rebalancing일 전까지 해서 일정 수준 이상으로 주가가 빠지지 않고 어느 정도 수준은 유지가 됐던 모습이고요. 최고가는 사실 상장일에 찍고 그 이후에는 근처에 가지 못한 흐름이 나와줬습니다. 현대중공업, 경기 민감주, 그리고 속한 업종 이런 특징이 작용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다음 크래프톤, 상장일의 성과가 매우 부진했죠. 마이너스로 끝났는데 코스피 이백의 조기 편입 이슈가 그나마 거론이 됐었기 때문인지 빠르게 주가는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MSCI 조기 편입은 불발됐지만 십일월 삼십일에는 편입을 확정 지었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 또 수급이 유입되면서 쭉 밀어 올렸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코스피 이백 편입 이슈보다는 MSCI 편입 이슈가 더 크게 작용을 한다는 것을 이 주가 흐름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MSCI rebalancing일은 십일월 삼십일이었지만 최고가를 찍은 날짜는 그보다 조금 전인 십일월 십칠일이라는 거 체크해 주시고요. 와, 카카오뱅크 이때 저 포함해서 배 아픈 분들 무척 많았는데 상장일 장마감 후에 바로 MSCI 조기 편입 확정됐다는 뉴스가 떴었어요. 그래서 상장 후에 며칠 동안 계속해서 상승세를 탔고요. rebalancing 날짜까지 쉬지 않고 계속 올랐네요. 그러다가 구월 구일 네, 코스피 이백에도 조기 편입이 됐는데 미리 너무 올라서 그런지 코스피 이백 이슈에는 별로 힘을 쓰지 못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때 상장 전에도 고평가 논란이 엄청났는데 뭐 예상과 달리 미친 흐름을 보여줬잖아요. 그만큼 MSCI 지수 편입이 주는 힘이 대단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LG에너지솔루션도 상장일에 바로 확정을 지을 수 있다면 예상보다는 더 좋은 흐름을 기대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다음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하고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도 제가 표하고 차트 정리해뒀으니까 직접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결론 내볼게요. MSCI 편입 지수가 미치는 영향력은 생각보다 더 크다. 엘지엔솔은 다행히 MSCI 편입 가능성은 큰 편인데 조기 편입이 가능하다면 상장일에 바로 공지가 될 것이고 이월 십사일에 rebalancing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MSCI 편입 이전에 에프티에스이 편입까지 확정이 된다면 완전히 수급 부스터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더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 코스피 이백 특례 편입은 유동비율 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조건에 만족해야 한다면 기관들의 의무보유 확약 비율과 이 신청 기간이 조금 중요할 것이다. 제 생각에 그래도 삼월에 특례 편입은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은데요. 혹시나 불가능하더라도 MSCI 편입이 가능하다면 미리 매수세는 크게 유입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월 십사일에 불발돼도 이월 이십팔일을 기대해 볼 수 있으니까요. 자, 그렇기 때문에 상장일에 막 너무 신경 쓰고 성급하게 매도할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MSCI 조기 편입이 불발된다면 실망 매물이 엄청날 수는 있겠지만요. MSCI 조기 편입 확정이면 기관이나 외국인은 미리 냄새를 맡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장 당일에 어, 수급이 유입이 될 수 있거든요. 카카오뱅크 때도 그랬고요. 물론 조금 낮은 가격에 담고 싶어서 일부러 상장 초반에는 조금 판 뒤에 재매수하는 카카오페이 같은 흐름이 나타날 수도 있겠는데, 이런 것들은 상장 후에 우리가 직접 확인을 하면서 추가적으로 대응해야 하는 부분들이고요. 잘 돼서 MSCI 조기 편입이 확정이 된다면 조금 지켜본 뒤에 이월 십사일 리밸런싱일보다는 그 이전 어느 때든 만족하는 시점에 팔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과거 사례가 미래를 백 퍼센트 보장하지는 않지만 여러분 근데요, 수요 예측 결과가 생각과 달리 조금 안 좋다면 지금 하는 얘기들이 다 말짱 도루묵이 될 수도 있으니까 우선은 일월 십사일에 발표되는 수요 예측 결과에 촉각을 기울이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다음 주부터는 청약 러쉬가 시작되니까요. 정신 똑바로 차리고 같이 달려봐야 할 것 같습니다. 남은 주말 에너지 풀 충전하시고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